안녕하세요, 유튜브 창입니다. 오늘은 어, 삼성현 경산에, 네, 여기 삼성현이라고 하죠. 삼성현 쪽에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어, 지금 어, 샤시가 지금 저희께 이제 들어가서 아, 그래서 아, 리뷰를 하려고 하려고 왔어요. 하려고 네, 하려고 왔어요. 여기 보면 매립등이 엄청 많이 박혀있죠. 어, 제가 리뷰를 찍는 거는 어, 다음에 뭐 집을 지으시거나 하실 때 아, 이렇게 지으시면 된다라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네, 제가 리뷰를 하죠. 여기 보면 천장하고 벽하고 색깔이 틀리죠? 좀 크게 볼게요. 네, 이렇게 천장하고 벽하고 색깔이 틀립니다. 여기도 지금 에어컨이 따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저기 그 경주 아화, 네, 경주 아화 쪽에서도 이렇게 네, 어, 에어컨을 지금 따로 설치하는데 요즘도 이렇게 따로 설치하는 추세입니다. 여기 보면은 콘센트 여기 하나, 또 위쪽에 지금 두 개나 있어요. 두 개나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콘센트가 있고요. 음, 저 샤시 들어갔는데 여기는 어, 일반 이중창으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바깥에는 네, 그린 유리 이렇게 넣어드렸고, 안쪽에는 줄소노 넣어드렸어요. 자동 손잡이는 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두 개 다 들어있고, 요거는 문은 예림 거예요. 네, 이것도 문도 예림 거니까 어, 예림의 차이는 제가 메이커랑 비메이커랑 해본 바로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이 문은 크게 뭐 차이가 없는데 틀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 틀 차이가. 이 틀 안에 그 보강재가 들어가는데 그 보강재가 두껍냐 안 두껍냐, 소위 말해서 일 점 영 티냐 일 점 오 티냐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에베스토와는 제가 봤을 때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네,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예, 이런 경첩 같은 거 이런 거 포인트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네, 이쁘게 하실 수가 있고, 여기 위에 보면 이렇게 매립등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죠. 그리고 네, 이렇게 밖에 보시면 지금 아직 공사가 다 끝난 건 아닌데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삼연동 중문, 이것도 예림거 들어갔는데, 네, 슬림 삼연동이 들어가 있어요. 요건 초슬림이네요. 네, 초슬림 삼연동. 네, 보시면은 이렇게 메이커랑 비메이커의 차이는 음, 딴 게 없는 것 같아요. 딴 게 없는 것 같고, 이런 포인트들, 털이 있냐 없냐 이런 포인트들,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털이 있냐 없냐, 문 쪽에도 이렇게 털이 있냐 없냐, 이런 차이들이 있는 것 같으니까, 예, 조금이라도 더, 어, 포인트들은 좀 돈을 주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어차피 뭐, 예, 계속 짓는 게 아니니까. 이쪽은 지금, 예, 화장실인데 나름, 음, 금속 포인트로 이렇게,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여기도 금속 포인트 이렇게 나오죠. 네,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렇게 금속 포인트를 했고, 문은 좀 색깔을 틀리게 했네요. 약간 쥐색으로 색깔을 넣었네요. 방 빼고는 지금 다 이렇게 쥐색으로 나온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나중에 싱크대가 들어오겠죠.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이 단으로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나가죠. 이 단으로 해가지고 위에 매립등 총 여섯 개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타일은 약간 연한 회색, 연한 회색으로 들어갔고요. 샤시는 저희 거, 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 같아요. 네, 다용도실 같고, 문 열면은 바로 외부죠. 네, 바로 외부고, 이쪽에도 문이 하나 들어올 것 같고요. 네. 위에 보시면은 매립등이 엄청 많아요. 어, 일단 위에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그리고 줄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육, 사, 이십사, 스물네 개 들어가 있네요. 엄청나죠? 그리고 이렇게 벽 쪽에는 양쪽에 콘센트 넣고, 예, 포인트로 이렇게 몰딩 마감했고요. 그리고 예, 여기는 좀 문이 커서 발코니 이백오십 바, 예, 발코니 전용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발코니 전용 창이 요렇게 크게 봐드릴게요. 아니다, 예, 요렇게 해야겠네요. 발코니 전용 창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창은 세 창문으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좀 특이하게, 어, 옆에다가 이렇게 안 세우고 벽에다가 이렇게 에어컨을 뒀네요. 예, 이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엄청나죠? 버튼들이 정말 많네요. 예, 스위치가 정말 많은데 이렇게 해야, 예, 요 위에 있는 저 매립등들에 하나하나씩 다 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에어컨을 따로 뒀죠. 여기는 좀 벽지 색깔이 또 틀리네요. 약간 짙은 회색에 위에 화이트로 같고요. 네, 여기도 오토락을 넣어드렸고, 그리고 음, 여기 있네요. 샤시가 들어가 있어요. 어, 보시면서 예, 집을 지으실 때 인테리어를 어떻게 할까 하고 네, 생각하신 분들은 이렇게 방마다 색깔을 좀 틀리게 하시는 거, 그리고 요 현관 들어간 입구 쪽은 네, 약간 대리석 느낌으로 이렇게 좀 틀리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보시면서, 예, 보시면서 집을 어떻게 지어야겠다 라고 생각이 많으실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보시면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나 있어요. 에어컨이 따로 이렇게 있는 거 보이죠? 에어컨이, 예, 전열도 다 따로 있고, 보니까 이렇게 차단기가 많은 걸 써야 한꺼번에, 예, 누전됐을 때 차단이 잘 될 수 있게끔, 예, 저런 거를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기 공사 하실 때, 어, 요런 콘센트를 엄청 많이 달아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예, 화재에 취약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넣고, 그리고 이건 삼연동 보이시죠? 슬림 삼연동 정말 좁죠? 제 바-, 손가락 정도 되는, 예, 슬림 삼, 초슬림이네요. 예, 초슬림으로 시공 마감하시면 이쁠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약간 기역자로 이렇게 돼 있죠? 포인트 주기 위해서 상부 쪽에 에어컨 위쪽으로 해서 기역자로 포인트를 또 줬습니다. 예, 약간 대리석 느낌의 이런 거 보시면서 나중에 집 지으실 때, 예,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콘센트도 보시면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위에 셋, 그리고 이쪽에도 있어요. 여기 위에 넷, 밑에 다섯, 밑에 여섯, 여기 일곱, 그리고 여기 여덟, 그리고 여기 아홉, 보시죠? 아홉, 총 열. 어, 여기 열한 개. 거실만 열한 개예요. 거실만. 거실만 열한 개니까 이런 거 보시면서 아, 이렇게 집을 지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싱크대 들어온 것까지 보여드리면 좋은데, 예.
어, 어쩔 수 없이 이렇게까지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어, 전망창 같은 경우에는 일반 창을 넣지 마시고 높이가 좀 한 이천삼백 정도 되시면 무조건 발코니 창을 넣기를 추천드리고요. 샤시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거나 예, 다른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튜브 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